안녕하세요. 십 분 스트레칭 JW KIM입니다. 자, 오늘 제 스튜디오가 아니라 어, 회사가 많은 지금 여의도천에 왔습니다. 자, 여러, 제가 여기 왜 왔냐? 여러분들에게 좀 실, 실질적으로 스트레칭을 좀 더 활용성 있게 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여기 왔어요. 그래서 점심 식사 시간 끝나고 난 후에 스트레칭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먼저 이제 좀 한쪽 구석탱이로 오셔갖고 한적한 곳으로 오신 다음에 어, 스트레칭을 이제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제 간단하게 스트레칭 하실 때 이렇게 기지개 피고 하시죠? 예, 마찬가지로 맨 처음에는 이렇게 쭉 늘려주세요. 어, 굳은 근육들 스트레칭을 쭉 늘려주시면서 맨 처음 자연스럽게 쭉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겁니다. 남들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어차피 내 몸 건강하게 하려고 하는 거라서 쭉 늘려주시고요. 자, 다음에 이제 척추. 척추를 쭉 구부리셔서, 예, 먼 산 한번 바라보시고 건물도 한번 바라봐 주시면서 쫙 스트레칭 해주세요. 그 다음에 고개 한번 쭉 다시 한번 수그려 주시고요. 척추 전굴 쭉 수그려 주시고, 자, 옆구리 한번 늘려 보실게요. 예, 전체적으로 근육을 늘려 주시는 거예요. 그냥 쫙 늘려주시고 반대쪽으로 다시 쭉 늘려주시고요. 저쪽에 뭐가 있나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서, 아, 자, 이렇게 하시고 반대쪽으로 이제 어깨를 이제 한번 돌려보시는 거예요. 자, 보통 이렇게 앞으로 많이 돌리시죠? 근데 라운드 숄더 돼 있기 때문에 뒤로를 많이 해주셔야 돼요. 뒤로. 뒤로 크게 해서 원을 크게 돌린다고 생각하셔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저는 남들 신경 쓰지 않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에 보통 많이 하는 게 뭐죠? 예, 승모근 스트레칭이죠? 옆으로 쭉 늘리시는데 그냥 이렇게만 늘리는 게 아니라 이쪽 손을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뭘 쭉 찌른다는 느낌 갖고 그 다음에 고개를 옆으로 쭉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아래로 내려주시면서 늘려주세요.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어, 이렇게 하니까 이제 어깨에 통증이 좀 많이 없어지시는데요. 반대쪽은 더 좋습니다. 견갑거근 스트레칭을 해서 어, 이 어깨 올라와주는 근육을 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손을 아래로 엉덩이 데를 찔러주시고요. 시선은 사십오 도 돌려주신 다음에 이 뒤통수 잡고 천천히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엉덩이 아래를 찔러주시고 사십오 도 봐주시고 그대로 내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에 목이 앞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사각근을 늘릴 건데요.
쇄골 있는데 이렇게 딱 대시고요. 천천히 쭉 늘려주세요. 쫙 옆 건물을 한번 봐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이쪽 봐주시면서 먼 건물, 저 옆 건물 쭉 바라봐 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이렇게까지 하니까 지금 여기까지 풀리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가슴 근육을 이제 풀 건데요. 어, 이런 근처에 전봇대라든지 이제 벽이 있으실 거예요. 이런 데 딱 잡으시고요. 어, 살짝 한 발짝 앞으로 가서 이 가슴 근육만 쫙 늘려주시는 겁니다. 자, 굽어있던 round shoulder를 앞으로 가면서 쫙 늘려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주시고 앞으로 가면서 굽어있던 걸 앞으로 가면서 늘려주시는 거예요. 쫙 늘어나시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까지만 하셔도 상체까지 이제 round shoulder 돼 있던 부분들, 거북목, 구부목 돼 있던 부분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건데요. 자, 이제 아래로 내려가면서, 예, 이제 옆구리 스트레칭까지 쫙 옆으로, 쫙 이런 거 잡아주시면서 옆구리 쭉 가시는 거예요. 쫙 늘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한번 가볼게요. 자, 잡고 어떻게 옆으로 쭉 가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에는 이제 골반 쪽 해소해 줄 수 있는 런지 스트레칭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런지 자세 잡아주시고요. 여기가 이제 늘어나실 거예요. 이쪽 다리에서부터, 예, 그 다음에 장요근, 네, 허벅지 근육까지, 그 다음에 앉아주실 거예요. 쭉 이렇게 앉아서 늘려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쭉 늘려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예, 골반 아래로 쭉 내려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에 여기 뒷다리 햄스트링 보통 여기가 짧아져 있거든요. 여기를 스트레칭 하실 때는 한쪽, 어, 다리랑 엉덩이를 자랑하듯이 뒤로 빼주세요. 그 다음에 허리가 구부러지는 게 아니라 바싹 펴갖고 쭉 뒤로 쭉 밀어주시는 겁니다. 그럼 여기 옷 늘어나시는 거 보이시죠? 여기가 늘어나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자, 이렇게 잡으시고 엉덩이 쭉 뒤로 빼시면서 뒤로 쭉 늘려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엉덩이가 막 찢어질 것 같아요. 허벅지랑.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우, 시원합니다. 자, 다음에 구두 신거나 이럴 때 종아리가 굉장히 딱딱하고 많이 뭉치시죠? 종아리는 어떻게 푸시냐면은 여기다 딱 구두를 대주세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아킬레스건이 늘어나셨죠? 그 다음에 이 종아리 근육까지 앞으로 가면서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자, 대주시고요. 여기 아킬레스건에서부터 종아리 근육 쭉 늘려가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더 많은 부분들이 있지만 사실 이 정도까지만 해주셔도 많은 부분들이 해결돼요. 지금 한 뭐 오 분에서 한 십 분 정도 이 동작들을 해주신다면은, 어, 오전 내내 근무하셨을 때 라운드 숄더 되면서 굽었던 부분들, 그로 인해서 허리 통증, 목 통증 오셨던 부분 많은 해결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JW KIM과 함께 십 분 스트레칭 하셨고요. 여러분들 남 눈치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건강 챙기기 위해서 스트레칭 하는 거니까, 어, 반드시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JW KIM이었습니다.